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육 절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시대를 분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심판의 불을 던지러 오셨습니다. 그 불은 사람들 사이에 충돌을 일으키고 그들의 운명을 가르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으로 심판의 불이 이미 붙기 시작했지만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시는 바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받으실 세례, 곧 고난과 십자가입니다. 그 세례를 다 받으실 때까지 주님의 마음이 심히 답답하고 괴롭습니다. 주님이 던지신 불에 멸망할 무리 중에 하나님의 백성도 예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이 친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버림받고 죽임당하는 자리로 가시려 합니다. 우리도 주님이 받으신 고난의 세례에 동참할 몫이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은 세상과 충돌하고 때로는 가족과 충돌하는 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의 길임을 알고 물러서지 말고 끝까지 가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하늘과 땅의 기상은 해석할 줄 알면서도 왜 시대의 징조는 해석하지 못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시대의 징조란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기 시작했으니 악인들에 대한 심판도 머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하나님의 편에 있는지 아니면 반대편에 있는지 살피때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 자신들 앞에 장밋빛 미래가 열릴 것이라 착각합니다. 그런 이들에게 주님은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시대는 채권자가 빚진 사람과 함께 재판장에게 가고 있는 상황과 같다. 재판장에 도착하기 전에 채권자에게 자비를 구하고 빚을 탕감받아야 한다. 재판정에 서는 순간 모든 기회는 사라질 것이다. 그러니 지금 빨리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는 것입니다. 은혜와 용서의 기회는 언제까지나 있지 않을 것이며 우리는 불현듯 준엄한 재판장 대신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시대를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지혜롭게 우리에게 요구되는 바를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날씨를 보면서 더운지 추운지 비가 올지 바람이 불지 어떠할지를 아는 것처럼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시대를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